우리랑 놀자. 예!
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설날송을 배워볼 거예요. 여러분, 설날에 대해서 아시나요? 우리나라의 아주 큰 명절 중에 하나죠. 정월 초하루, 새해 일월 일일을 음력으로 말하는 날이 바로 설날입니다. 우리 까치까치 설날이라고도 하죠. 그럼 새해를 맞이하는 아주 큰 기쁜 기운으로 함께 설날송 시작!
까치까치 설날엔 때때 옷 입고 엄마 아빠 손잡고 풍부히 타고 할아버지 할머니 반가운 친척 모두 모여 하하호호 웃음꽃 피네. 도깨 걸림모 윷놀이하고 온 가족 모여 앉아 세배를 하고 보글보글 맛있는 떡국 먹으면 한 살 더 먹어 형님이 됐네. 까치까치 설날은 새해 첫날 곱고 고운 한복을 예쁘게 입고 할아버지 할머니 반가운 친척 모두 모여 하하호호 행복이 가득.